토종 매실을 좀 드리고 계시라고.
얘는 그 우리나라 아주 완벽한 전통 매실이에요. 그리고 식물명으로는 아무르살구라고 하는 아이고요.
음. 살구과.
예.
아, 참, 이걸 삽목을 했어야 되네.
그리고 나무가 <laughs> 안 커요.
하트 모양에서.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자, 열매가 이렇게 하트예요.
열매 좀 봐.
어. 우리
이걸 삽,
열매가
데크 옆에
납작하네.
하트고 납작해요.
자생으로 나온 거랑 이거가 같아.
자, 보셔요.
어, 그러네.
아, 우리 집에 이런 거 없어요.
다시 이거 삽목해놓고 가야 돼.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납, 납작하죠?
응.
우와, 신기하다.
네.
신기하죠?
음,
생긴.
이게 매실이에요?
자, 어, 예.
이게 우리는 다 양매실인가 봐.
그리고 두 번째로요.
아직 안 익었네.
뭐냐면, 자, 사람이 오가고 벌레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토종이란 말이에요.
상처가 나죠.
음.
음.
근데 상처가 아무리 나도 뭐냐면 썩거나 이러질 않고 그냥
벌레가 안 먹어. 그렇지.
고기만.
아물어요.
안 떨어지겠네.
예.
떨어지지도 않.
뭐 떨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익으면
어, 어.
나중에.
떨어지겠지만 뭐냐면
어머, 매실이 하트야.
그, 예, 썩지를 않아요. 상처가 나면 당연히 상하고 그래야 되는데, 자, 벌레도 못 먹어요. 상처가 찢겨져도 저기 상처가 안 나고 그대로 자기가 아물어요.
어머.
그냥.
항산화 성분이 많네요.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나라 그 한 살구고요.
저번에 따가려다가 씨가 안
어.
살구요?
익었네.
살구가요. 매실, 매실.
매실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참, 예.
네.
매실은 매화의 열매예요.
음.
네. 근데 얘는요?
얘는 뭐예요?
그러니까 매실이라는 식물은 없어요.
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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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매화.
갈라진 것만
어.
예.
따세요.
그래.
그럼 얘는 뭐예요?
없어요.
얘는?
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얘는 그러니까 식물명으로,
원래 따면 안 돼요.
아무르 식물.
안 되지.
예,
아무르 살구.
아직 안 익었어요.
아무르 살구, 식물명으로 하면 아무르
살구. 아,
따면 절대로 안 돼요.
살구인데, 예, 그 저기 개도
살구에 들어가는구나.
나무에서 말라 비틀어진
매실도 매실도 살구 종류예요.
음.
음.
일본 매실도, 그러니까 일본 일본 살구나,
이건 매실을 먹는 게 아니라 씨를 먹어요.
예, 우리나라 살구나 한데 우리나라 살구에서 그 떡살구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먹는
청매실은요?
덜 익은 거.
아니, 이렇게 파란 게 또 꽃도 다르던데.
진짜 강상용.
네, 그거는 지금 다 일본에서 들어온
아,
써요.
아이들이고, 그러니까
음.
매실이잖아, 매실.
원예용으로 보는 매시 저기 매화가 있고, 얼마나 써요?
이건 성분이 쓰네.
써요, 쉬어요, 아예?
쉬어요.
써요.
아예 쓰죠, 그죠?
예.
없어, 짧아요.
어우,
예, 쓰고 떨죠. 근데 아니 조금 더 있으면,
이건 식용이 아니네.
이게, 어, 그러면 이게 좀 늦되는 거네요?
자, 맛보실 분.
예, 조금 더 있으면,
와우.
와, 이거 늦게 되는
완전 씁니다.
예,
거야.
쓴 약이네요.
예, 이게 약이에요.
이거 진짜 약으로 써야지.
약용으로 쓰는.
그럼 동의보감에 나오는 거 다 이거구나.
씨하고 같이 약으로 써야 돼.
어쨌든 이거는 그,
동의보감에.
양매실 다 이거나 봐.
그러니까 개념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요게 조금 더 있다가 살짝 익으면, 그러면 가서, 그리고 씨는 갖고 가서 뿌려도
나요?
나중에 그럼 자기 간다요? <laughs> 지, 지금, 지금 시기인데.
어허.
어, 몸도 안 좋은데.
매실은 실생으로 잘
예, 예.
아니, 이거는
나는 과일이죠.
예, 잘 나요.
껍질보다 씨, 씨가 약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저기, 과육 부위가 약으로 쓰이고, 씨는 깨서 씨는 또 따로 써요. 예, 씨는, 씨는 안에 씨는 약으로 쓰고, 이 껍질 부위도 또 약으로 쓰고.
약으로 써요. 바깥 껍질.
잎부터 다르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뭐, 그러니까 그, 책 같은 데 보면 뭐, 뭐 매실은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효과가 있고 뭐 심지어는 뭔 효과까지 있냐면 구충 효과까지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짜게시는데.
네. 그래서
짜게.
정장작용.
아, 이런, 이런 애를 먹으면 뭐냐면 먹으면 윗속에 그러니까 저 있는 옛날로 따지면 저기 저 해충 이런 것들이
숙변.
아, 대충.
빠져버릴 정도로 굉장히 강한 약, 아, 약성 또는
독성.
화장실도
독성. 근데 약과 독은 같은 건데 뭐냐면 음, 그 사람한테 사람 세포를 깨면 독이라 그러고요.
음, 양의 문제. 땅
사람 세포를 안 깨면 약이라 그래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그거를 계속 먹으면서 그거를 독을 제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그게 약이 되는 거고, 그 능력이 없을 때는 그건 독인 거고요. 보통 그게 엄청난 시간이 걸려요. 수천 년씩이.
그 사람에 따라 다 다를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지금은 점점 심해질 게 뭐냐면 점점 사람들이 아우 난 저기 드신 분 얼굴만 봐도 <laughs> 내가
선생님, 씨앗, 씨앗이 이렇게 그냥 붙어 있어요. <laughs> 어, 엄마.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말라가요.
아, 그 심으면 나겠네.
심으면 나요?
예, 나요.
음, 다 심어봐야 돼.
그러니까 전혀 개념이 조금 우리가 봤던 기존의 매실하고는 예, 완전히
그게 매실하고 그러면 완- 완전히 진짜 다르다. 그 잎, 잎도 어떻게 생강나무 가지처럼 생겨요.
네?
선생님, 그럼 삽목해도 되나요?
삽목도 되고요.
지금 해도 되나요?
<laughs> 나중에 하고 가시려면 하고 가시고요.
<laughs> 급해요.
네, 지금쯤 삽목 시기네요, 얘는.
급해요, 급해요.
네.
이따가 이따가 잘라.
자, 가시죠. 그러니까 요런, 요런 것도 하나쯤 보시는 것도 재밌어요.
이 밑바닥에 떨어진 씨앗이.